과연 김밥이 정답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와. 네, 우리 친구 정답 맞춰서 축하하고요. 방송을 통해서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제가요. 학원 때문에 보니하니를 몇 년간 못 봐서 오랜만에 보는데 반갑고 또 새로 생긴 프로그램이 너무 재밌고 유익해요.
오.
오, 와, 우리 영원 친구 앞으로도 계속 쭉 봐줄 거죠? 약속?
약속. 내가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더 즐거워질 테니까 우리 보니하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써니야.
네, 그럼 보니하니가 준비한 선물 모두 챙겨보고 우리 친구 안녕.
써니 뭐해? 엄마 주머니 뒤져갖고 그거 다 끝냈어?
아쉽지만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써니 또봇 비타민 먹고 싶어요?
네, 우리 친구들 주말과 휴일 잘 보내고요.
어?
우린 다음 주 월요일 다섯 시
엄마 봐봐.
사십 분.
네, 다시 만나요.
고집쟁이야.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또봇 비타민 먹고 싶어요? 어, 그거 먹고 싶어요? 그럼 주세요 해봐. 써니, 주세요 해봐. 그래야지 비타민 주지. 주세요 해봐. 주세요. 만세. 이쁜 짓. 써니, 테레비 그만 보고 이쁜 짓. 말 안 들으면 안 줄거. 만세.
입시의 시작은 중학과정.
예, 껍데기 먹지 마. 만세 해봐.
이천팔 년부터 사백만 중학생들을 선택해온 이비에스 중학.
만세 해야지 비타민 주지. 만세 해봐.
오랜 시간 중학생들의 사랑을 받아온 티비 중학 시리즈와 퍼펙트 체크업에 이은 이비에스 중학의 야심작 등업신공 시리즈.
만세 해봐. 또 심술 부린다 또. 만세 해봐. 잉크 해봐, 잉크.
가장 먼저 새로운 모습을 공개한 중학교 일 학년 교과.
잉크.
달라진 교육과정을 공부한 등업신공 시리즈를 통해 새로운 교과서의 필수 기초 개념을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에, 그게 뭐야. 똑바로 해야지. 까꿍 해봐. 까꿍. 써니, 까꿍.
학교 공부만으로 부족하다면 언제나 할 수 있는 쉽고 재미있는 등업신공 티비, 인터넷 강의까지.
어, 고집쟁이. 너 말 안 들어서 안 줄까? 까꿍해, 빨리. 어, 말 뒤지게 안 들어, 진짜. 까꿍 안 해?
이천십삼 년 새학기도 이비에스 중학, 이비에스 등업신공 시리즈와 함께하세요.
써니 까꿍. 엄마 보면서 해야지. 주세요 해봐, 그럼. 주세요, 딱 해. 주세요. 주세요.
한국에서 날아온 사랑스러운 가족 뮤지컬 아빠 예요.
주세요.
수많은 동물 친구들과 함께 노래하고 춤추는 즐거운 숲속.